기아 타이거즈의 임기영이 2024 시즌을 앞두고 예고 없이 충격적인 발언을 해 팀과 팬들 사이에서 큰 논란을 불러일으켰다. 지난 3일 임기영은 자신의 SNS에 할말은 하겠습니다라는 강렬한 메시지를 남기며 구단과의 갈등을 고백했다. 이 발언은 기아 구단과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키며 많은 사람들이 그 배경과 의미를 파악하려고 논의가 일어났다. 임기영은 2018년 기아 타이거즈에 입단한 이후 탁월한 구위와 안정적인 투구로 팀의 선발 투수로 자리 잡았다. 하지만 최근 몇 시즌 동안 부진을 겪으면서도 구단은 여전히 그를 중요한 자원으로 보고 있었다. 그동안 임기영은 구단의 정책과 개인적인 불만으로 갈등을 겪었다고 전해진다. 임기영은 SNS에서 나는 언제나 기아에서 최선을 다했지만 그에 대한 보상과 존중을 받지 못한 것 같다. 고 구단의 인사 및 계약 문제에 대한 불만을 공개적으로 밝혔다. 그는 특히 자신의 역할과 기여에 비해 구단의 대우가 부족하다고 느꼈다고 전했다. 또한 구단의 의사결정에 있어 불투명한 점을 지적하며 선수로서의 권리가 존중받지 못했다고 주장했다. 임기영의 발언 후 기아 타이거즈 구단은 신속히 입장을 발표했다. 구단 측은 임기영 선수의 발언에 대해 깊은 유감을 표하며 선수와의 소통 부족을 인정한다고 밝혔다. 그러나 구단은 임기영이 자신의 문제를 공개적으로 언급한 방식에 대해 불편함을 느끼며 향후 해결책을 모색할 것이라고 전했다. 기아 구단은 임기영의 발언이 팀 분위기와 선수들 간의 결속을 해칠 수 있다는 우려를 표명했다. 구단은 그동안 임기영에게 많은 기회를 주었으며 선수 역시 자신의 문제를 차분히 해결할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다. 임기영의 발언 이후 팬들 사이에는 두 가지 상반된 반응이 나타났다. 첫 번째 그룹은 임기영의 불만을 이해하며 그의 입장을 지지하고 있다. 이들은 임기영이 그동안 보여준 뛰어난 투구 실력을 바탕으로 그의 불만이 충분히 합리적이라고 주장한다. 기아 구단이 임기영에게 더 많은 기회를 제공해야 했었다거나 구단이 선수들의 목소리를 더 경청해야 한다는 의견이 많았다. 반면 다른 그룹의 팬들은 임기영의 발언이 너무 갑작스럽고 공개적인 비판을 제기하는 방식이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한다. 이들은 임기영이 구단과의 문제를 내부적으로 해결하지 않고 외부로 공개한 점에 실망감을 표명했다. 선수는 구단과 협력하여 문제를 해결해야지 이렇게 공개적으로 불만을 표출하는 것은 올바르지 않다는 비판이 제기되었다. 현재 임기영과 기아 타이거즈의 미래는 불확실하다.
임기영은 자신의 불만을 공개적으로 표명했지만 구단은 이를 어떻게 해결할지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을 제시하지 않았다. 일부 전문가들은 임기영이 구단과의 갈등을 해결하고 재조정을 거쳐 팀에 복귀할 가능성도 있다고 예측하고 있으나 다른 전문가들은 이 갈등이 선수의 향후 경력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다. 지금까지 임기영은 기아 타이거즈와의 계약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상황에서 그의 미래가 계속해서 주목받을 수밖에 없다. 특히 기아 구단이 임기영과의 갈등을 어떻게 해결할지에 따라 구단의 운영 방향에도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인다. 기아 타이거즈 임기영의 발언은 단순한 불만을 넘어서 팀 내 분위기와 구단 운영 방침에 대한 심도 있는 고민을 유발했다. 이번 사건은 선수와 구단 간의 소통 문제를 해결할 기회가 될 수 있으며 더 큰 갈등으로 번질 가능성도 있다. 팬들의 다양한 반응 속에서 기아 타이거즈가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하고 팀의 단합을 이끌어낼지에 대한 귀추가 주목된다. 임기영이 앞으로 어떤 결정을 내릴지, 그리고 기아 타이거즈가 그의 목소리에 어떻게 대응할지가 중요한 시점에 이르렀다. C등급 좌완은 계약했는데 여전히 무소식 호랑이 군단의 핵심 임기영, 이제 그의 차례가 올까? 한때 기아 타이거즈의 중요한 불펜 자원으로 활약했던 임기영이 원소속팀과 재결합할 가능성은 있을까? 임기영과 기아의 인연은 2014년부터 시작되었다. 그는 한화 이글스와 FA 계약을 체결한 송은범의 보상 선수로 기아에 합류했다. 그 후 상무야구단에서 군 복무를 마친 임기영은 2016년 제대 후 본격적으로 기아에서 활동을 시작했다. 그의 본격적인 활약은 2017 시즌부터였다. 임기영은 4선발로서 23경기 8승 6패 평균 자책점 3.65를 기록하며 선발 로테이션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다. 특히 그는 기아의 2017년 통합 우승에 크게 기여했다. 그 후 임기영은 선발과 불펜을 오가며 기아의 중요한 마당새로 자리 잡았다. 2018년과 2019년에는 선발로서 기회를 받기도 했지만 2020년부터는 주로 불펜에서 활동했다. 2020년부터 2022년까지 그는 3년 연속 100이닝 이상을 소화하며 127 3분의 2, 153, 129, 3분의 1 팀에 큰 힘을 보탰다. 임기영의 활약이 절정에 달했던 시기는 2023 시즌이었다. 김종국 감독 체제에서 전천후 투수로서 64경기 4승 4패 3세이브 16홀드 평균 자책점 2.96을 기록하며 커리어 하이를 찍었다.
그는 해당 시즌에 82이닝을 던지며 롱 릴리프와 필승조 역할을 모두 소화했다. 그러나 지난해 무리한 출전 탓일까? 임기영의 기량은 2024 시즌에 급격히 떨어졌다. 올해 임기영은 37경기 6승 2패 2홀드 평균 자책점 6.31로 부진한 성적을 기록했다. 기아는 정규리그 1위로 한국 시리즈에 진출했지만 임기영은 엔트리에서 제외되었고 팀이 삼성 라이온즈를 꺾고 한국 시리즈에서 우승했지만 그는 함께 기뻐할 수 없었다. 2024 시즌 종료 후 임기영은 FA 자격을 취득했다. 비록 올 시즌 부진했지만 그는 FA 시장에서 자신을 평가받기로 결심하며 권리를 행사했다. 아직 31세로 나이가 적당하고 다양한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어 여전히 매력적인 자원으로 평가된다. 11월 6일부터 FA 시장이 열렸지만 임기영은 아직 계약을 체결하지 못했다. 2023 시즌에 비해 부진했던 2024 시즌도 문제였지만 다른 구단들이 그를 계약하는 데 주저한 이유는 바로 그의 등급 때문이었다. 임기영은 B등급을 받아 그와 계약하는 구단은 직전 연도 연봉의 100%와 보호선수 25명 외 선수 1명 또는 전년도 연봉의 200%를 원소속팀 기아에 제공해야 한다. 김원중, 구승민, 장현식, 노경은 등 대부분의 계투진은 FA 계약을 마친 반면 C등급을 받은 좌완 임정호는 NC 다이노스의 잔류가 확정됐다. 그러나 임기영은 여전히 FA 시장에서 떠돌고 있다. 현실적으로 기아에 잔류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시나리오지만 아직 구단과 협상에 진전을 보지 못했다. 과연 임기영이 이 상황을 극복하고 FA 계약을 체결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된다. 기아 타이거즈가 내부 FA 투수 임기영과 내야수 서건창과 비교적 늦은 시점에 첫 협상 자리를 마련했다. 첫 만남에서는 계약 조건에 대한 논의가 이루어지지 않았고 FA 계약 장기전에 돌입할 가능성이 커졌다. 기아 구단은 신중하게 두 선수와의 계약을 논의할 것으로 보인다.